저는 취미활동으로 롱보드를 타고 있는데요. 어렵지만 너무 재밌고 매력적인 운동이어서 다른 분들께도 추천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땅바닥을 밀어서 속도를 주고 나머지 한쪽 발까지 보드에 올려서 자세를 잡고 타면 되는데요. 롱보드의 꽃은 댄싱이지만 댄싱 스텝을 연습하는 데는 생각보다 쉽지 않아요. 제가 배운 방법은 양발을 이렇게 보드 위에 올리고 앞발을 뒷발로 서서히 가져간 다음에 뒷발을 앞쪽으로 크로스를 해서 가지고 오는 건데요. 지금처럼요. 이렇게 계속 크로스를 하면 되는데 앞바퀴보다 내 발이 바깥쪽으로 나가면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보드가 날아갈 수 있으니 조심하셔야 돼요. 처음에는 중심 잡기부터 시작해서 천천히 주행을 하면서 스텝을 밟는 연습을 하는데 능숙하게 할 수 있을 때까지 폭풍 연습을 해야 해요. 저는 댄싱에 최적화된 롱보드의 길이보다는 살짝 짧은 제품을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길이감이 느껴지시죠? 롱보드는 발판의 길이가 길면 길수록 댄싱을 할 수 있는 범위가 넓어지니까 짧은 것보다는 긴 걸 구매를 하는 게 좋아요. 또 저는 발판이 잘 미끄러지지 않는 이런 재질로 되어 있는데 원목 코팅이 되어 있는 제품도 있고 시트지가 되어 있는 제품도 있고요. 저처럼 이렇게 사포 재질로 미끄러지지 않게끔 만들어져 있는 제품도 있어서 그건 선호도에 따라 선택하면 돼요. 저는 미끄러지지 않을 수 있는 공간에 롱보드를 세워두고 이렇게 스텝을 연습을 찬찬히 하고는 하는데요. 이게 지금 첫 번째 자세라면 앞발을 뒤로 가지고 와서 그 다음에는 크로스하면서 댄싱을 하면 되는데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롱보드의 길이가 길면 길수록 댄싱을 할 수 있는 공간이 늘어나니까 더 예쁘고 그리고 또 더 재미있게 탈 수 있는 거죠. 저도 요즘 열심히 데일리로 타고 있는데 매일매일 실력이 조금씩 늘어나는 것 같아서 기분도 좋고 언젠가는 다른 분들이 타시는 만큼 예쁜 옷 입고 롱보드 댄싱을 자연스럽게 할 수 있는 그런 날이 저한테도 오면 좋겠어요. 롱보드 해도 될까 고민하시고 계시면 운동 잘 못하는 저도 재밌게 하고 있으니까 얼른 장만하셔서 같이 열심히 해봐요. 파이팅!